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미래에 고민이 되게 많으시죠. 어떤 직업을 선택을 해야 되는지, 나랑 맞는 직업은 무엇인지. 그래서 그런 고민들을 조금이라도 선생님이 도와주기 위해서 직업의 모든 것이라는 컨텐츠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직업의 모든 것 첫 번째 게스트는 어, 선생님 이름 얘기해도 돼요?
네, 김단 선생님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와!
네.
네. 네, 사- 단쌤, 그, 먼저 자기소개 한 번만 네, 부탁드려요.
네. 아, 네네. 아, 저는 이번에 이천이십이 년 신규 임용고사 교사로, 예, 전화가 와서요. <laughs> 잠깐만요.
<laughs> 네, 네.
카트. 네. 저는요, 이번에 이천이십이 년에 임용고시, 네, 임용고시 시험을 합격하게 된 김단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네.
네.
그러면 선생님은, 어, 이게 임용고시 볼 때 이제 지역이 나눠져 있잖아요.
네네네.
어디 지역을 지원을 하셨나요?
아, 저는 충남 지역으로 응시를 해서 현재 지금 충남 천안에, 예, 고등학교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어, 네, 고등학교에서 일하시고 있는 선생님이십니다.
네, 네, 네,
네, 그러면 어, 일단 교사라는 직업은 학생들이 계속 보기 때문에 그렇게 생소하진 않지만 그래도 교사들이 어떤 일을 하는지 어, 조금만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아, 네. 저도 지금 삼월부터 이제 시작을 해서, 어, 어떻게 전반적으로 뭐 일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체육 수업을 하게 되죠. 당연히 교사니까 수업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은 아, 선생님은 무조건 수업만 하시는 줄 아는데 엄청 바쁩니다. 학교는 막 바쁘게 막 돌아가요. 업무가 되게 많습니다. 그런 업무도 네, 진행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은 수업도 하고 업무도 네, 겸, 겸해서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네, 저도 어, 학생들은 잘 몰랐는데 선생님들이 수업만 하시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막상 선생님이 돼보고 나니까 수업 이외에 하는 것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일부터 열까지 학교에서 돌아가는 모든 것들을 선생님들이 나, 나눠서 업무 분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선생님들이 하는 일이 많, 많은 것 같아요. 그쵸, 선생님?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네.
이제 저희 과목은 체육이고, 이게 이제 뭐 체육, 뭐 국어, 뭐 수학, 뭐 등등 여러 가지 과목이 있는데, 이 과목마다 선생님들의 그 성향이나 특성이 조금 다르긴 할 텐데, 선생님이 되려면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 그리고 이제 플러스 이제 체육 선생님이 되려면 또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어, 있으면 좋은지, 그런 것들을 조금 소개 부탁드릴게요.
음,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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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모든 선생님들은 일단 계획적이신 것 같아요. 네, 계획적이시고 항상 노트에 필기를 잘 많이 하십니다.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저는 안 그래요. 네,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그리고 체육 선생님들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다른 선생님들과 성격이.
어, 어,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선생님 수업을 듣는 친구들도 물론 지금 보고 있겠지만 선생님 성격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활발하죠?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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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선생님도 성격이 활발합니다.
저보다 더 활발하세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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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선생님, 저.
어, 어.
더, 더, 더 하신데 제가 지금 어, 수업을 하다가 목이 쉬었어요 조금.
<laughs> 어.
예, 애들이랑 너무 어, 많이 재밌게 놀아주다 보니까.
<laughs> 맞아요. 체육 선생님의 고충인 것 같아요.
아유, 그럼요, 그럼요.
네, 운동장에서 해야 되니까 무조건 목소리를 크게 내야 돼서 목이 다, 네, 나갑니다.
예. 네네. 네.
그렇죠. 그러면 이제 선생님이 되기 위해서는 어떤 학과를 나와야 되고 어떤 자격증이 있어야 되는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음. 네. 선생님이 되기 위해서는 일단 대학을 갈 때 교육학과로 가야 됩니다.
음.
어, 선생님 같은 경우는 체육교육학과 출신이고요. 그 다음에 이 체육교육학과에서 어, 졸업을 하게 되면 교사, 전교사 자격증 이 급이라는 자격증이 나오게 됩니다.
음.
그래서 이 자격증이 있으면 이제 임용고사라는 고사? 네, 고사라는 시험을 칠 수 있는 자격 조건이 주어집니다. 네, 네.
네, 맞아요. 그 자격증이 있어야지 임용고시를 볼 수 있는 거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쵸.
네.
그리고 혹은, 어, 그냥 일반 대학교를 나와서 교육대학원에서 교직 이수를 해서, 어, 자격증을 받아서 그 이 급 자격증을 가지고 임용고시를 보는 선생님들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쵸? 그래서 두 가지 케이스로 나눠질 수, 나눠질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면은 그 선생님, 그 우리 임용고시를 이제 보잖아요.
네. 네네.
이거를 보고 통과를 해야지 선생님이 될 수가 있는데, 임용고시는 그러면 어떤 식으로 시험을 보는지 애들한테 간단하게 이야기 한번 부탁드릴게요.
음. 네네. 임용고시는 일단 수능이 끝나고 다음 주 또는 다다음 주에 시험을 보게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 크게 어, 일반 교육학이라는 한 가지가 있고요. 일반 교육학. 그 다음에 전공으로 나뉘어집니다. 그렇게 해서 총 일반 교육학 이십 점, 전공이 팔십 점에서 합쳐져서 백 점 만점인 시험이 됩니다.
네.
네, 거, 네, 이게 일 차 시험이고요.
이게 일 차 시험이죠. 네. 네, 맞아요. 이게.
네, 네, 일 차 시험을 통과한 사람들만 또 이 차 시험을 따로 보게 되는데요.
이것만 본다고 끝이 아니에요. 그쵸?
이 차 시험에서는 일단 실기, 우리 체육 같은 경우는 실기가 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면접, 그 다음에 선생님들 수업하는 거 있죠? 수업 시연하는 것도 시험을 보게 됩니다.
네, 맞아요. 그러면 우리는 이제 체육과니까 실기가 있는데 또 실기가 있는 과목이 또 다른 과목이 어떤 게 있죠, 선생님?
네, 네. 어, 미술, 선생님이 알기로는요, 미술도 실기 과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음악도, 네, 예, 예술체육 쪽은 네, 실기 과목이 있는 걸로 선생님이 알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그러면은 이제 음미체 제외한 다른 과목은 실기 과목이 없는 거죠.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그 과목들은 실기 과목이 없고 면접이랑 수업 시험만 이 차로 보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그쵸?
네, 네.
네.
아, 그리고 과학도 아마 실험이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아, 그래요?
네, 네, 네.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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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네, 맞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진행이 되고, 임용고시는 일 년에 몇 번 볼 수 있죠, 선생님?
일 년은 수능처럼 단 한 번, 단 한 번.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이거를 떨어지면은 다시 일 년을, 예, 임용고시 생활로 돌아가야 되는.
아, 그렇죠. 아, 네네.
그때 생각하면 진짜, 진짜 저도 소름이.
아, 지금 소름 끼쳤어요, 방금.
네.
그래서 그때 쌤이랑 나랑 같이 이제 공부하고 했잖아요. 예, 그때 진짜 밥 먹으면서도 계속 예, 달달달 외우고 무슨 그냥 이런 거 얘기만 해도 끝에는 임용고시 얘기, 어, 어.
네네네. 아. 딸딸딸딸. 예. 예. 임용고시 얘기를 항상, 예, 그랬죠.
항상 이제 머릿속이
예, 임용, 임용 여기 적어주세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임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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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용 이렇게. 네.
맞아요. 그랬던 기억이 나요, 진짜.
네네.
그리고 이제 실기, 실기 우리 같이 준비했었는데 선생님이 실기를 진짜 잘하세요.
네네. 아유, 네.
예, 진짜 수영도 잘하시고 저희 체조 과목이 있는데 어, 그것도 엄청 잘하시고.
네네. 아, 이따 영상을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아!
그러면 영상으로 쓱 선생님이 했던 영상을 싹.
아, 네. 아, 그럼 잠깐 영상 잠깐 볼까요?
아, 여기서 보, 보여드려도 되는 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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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집이지, 쌤.
아, 편집이야. 미안해.
어, 자, 그래. 아, 쌤 센스!
아, 미안해, 미안해. 하나, 둘, 셋.
네, 아, 와, 아, 야, 멋있어요.
야, 이렇게 하는 거죠. 네, 네, 네.
이번에 또 합격하셨는데 되게,
네. 네네. 제가 이번에 수석으로 합격을 하게 됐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운이 좋게도. 네.
네, 고등학교가 아무나 갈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아유, 네네.
그쵸. 예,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제 이따가 다른 선생님들 문-, 만나서 이제 저녁 식사를 할 건데 그때, 어, 합격턱 내신다고.
네. 네.
네, 아, 예, 아, 하신다고.
아, 예, 그럼요, 그럼요. 아, 네. 그렇게 해야죠.
예, 아, 예, 아, 잘 먹겠습니다.
네. 네.
네, <laughs> 아, 예.
그러려고 돈 벌죠. 네.
선생님이, 어, 교사 생활을 하시면서, 어, 자기 선생님 직업에 이제 보람, 어떤 보람을 느끼는지 말씀을 좀 해주세요.
네. 음. 일단 학생들한테 어, 에너지를 얻습니다.
음!
그래서 선생님이 더 젊어지는 기분이에요.
음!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보통 선생님들이 약간 동안이세요, 다들.
네. 그래요, 그래요.
그쵸? 어.
맞아요. 예, 예.
네, 아이들의 젊은 에너지를 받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젊은 에너지를 받고 그 활기찬 에너지를 받다 보니까 수업할 때도 너무 신나. 너무 재밌고.
맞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학생들한테 모르는 거 있으면 선생님이 알려주면 금방금방 느는 게 보이니까 그때 너무 보람을 느낍니다.
맞아요.
네.
맞아요. 그거 저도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못해도 체육 수업에서 막 열심히 참여하고 학생들이 열심히 해- 참여해주는 거 보면은 너무 고맙고 그때 진짜 보람을 정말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음. 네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하나 더 있는데 선생님이 첫 시간에 설문을 나눠줬었어요.
음,
설문 나눠줬는데 체육 수업이 좋은 이유를 쓰라니까 어, 나머지 시간은 엉덩이 앉아서 공부만 하고 있는데 유일하게 엉덩이 떼고 또 아이 친구들과 같이 놀 수 있는 시간, 뭐 떠들 수 있는 시간 이렇게 생각하니까 너무 고맙더라고요.
음, 음, 맞아요.
네네.
맞아요.
항상 웃고 밝게 할 수 있는 수업이 체육 수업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어, 선생님은 그게 되게 뿌듯하고 보람 있습니다.
맞아요.
네.
어, 네. 어, 선생님네 학교도 곧 체육대회를 하게 되죠?
아, 네. 저희는 오월 달에 예정에 있습니다. 네.
아, 네. 저희도 오월 달인데 벌써부터 저희 학교는 애들이 체육대회 이기겠다고 쉬는 시간, 막 점심시간마다 와서 공을 들려가고, 네, 그래요.
음. 아, 네네네. 그쵸, 그쵸, 그쵸. 맞아, 맞아요. 저희도 지금 그러고 있어요.
네, 그래서, 어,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너, 너무 이뻐. 네, 네, 네.
그래서 다들 비슷하군요, 모든 코딩들은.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아, 그럼요. 아, 네.
딱.
선생님이 보시기에 이제 교사라는 직업의 전망은 어떤 것 같나요?
네. 네네.
지금 뭐 출산율이 좀 떨어지고 이런 이야기도 있고 한데 어, 어떤 것 같은지 좀.
음. 맞아요, 맞아요. 어, 지금 출산율도 우리나라가 계속 줄어들고 있고, 그다음에 교원 수도 계속 수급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이 교사를 꿈꾸는 학생들이 있다면 정말 열심히 빨리 공부해서 네, 빠르게 합격하는 게 가장, 네, 가장 베스트입니다.
베스트.
네.
어, 맞아요.
네.
요즘에 교사 티오는 어, 어떤 것 같아요, 선생님?
어, 아직 네, 임용고시 티오가 전체적으로 보면은 아직까지는 수급이 많이 있어요.
임용고시, 임용고시 티오?
근데 계속 점차 점차 줄어들고 있다 보니까 네, 되게 그래서 빨리 공부 열심히 해서 한 번에 붙는 게 제일, 제일 좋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네네.
이제 어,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 학교에도 저 이제 그 설문조사를 했을 때 교사라고 교사, 교사를 꿈꾸는 학생들이 있었어요.
네. 네. 네네.
예, 물론 선생님 반에도 있는 것 같고 학교마다 진짜 다 있는 것 같아요, 교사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학생들에게 마지막으로 어, 하고 싶은 말 있으면은 마지막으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네. 어, 우선 체력, 체력이 일단 먼저 받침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공부를 할 때는. 선생님도 임-, 임용고시 준비를 할 때 처음에는 막 열심히 잘 하다가 체력이 뚝뚝뚝뚝 떨어지니까 막 슬럼프도 오고 막 그런 게 있어요.
음, 맞아요.
근데 체력이 뒷받침이 되면은 그런 것도 없이 네, 정말로 꾸준하게 공부를 할 수 있답니다.
맞아요.
어, 우선, 우선 공부를 열심히.
네, 네. 사범대 가기가 또 어렵잖아요.
네.
예, 너무 성적이 높아가지고, 네, 일단 공부를 열심히 하는 걸로, 네.
네, 그럼요, 그럼요. 네, 네. 네. 어, 일단 마음가짐을 단단히 잡으셔야 됩니다.
어, 왜죠?
네, 여러분 같은 분들이 여러분들 같은, 어, 밑에 이제 학생들을 만난다 생각해 보세요.
음.
네, 선생님 모이신 이유는?
<laughs> 어, 지금 마침 딱, 어, 또 선생님이 오셨는데, 이 같이 공부하셨던 선생님이에요.
네. 네.
어, 여기, 어, 인, 인사, 인사 부탁드려요.
네. 인사만 하고, 네. 저희는 이제, 네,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laughs> 네, 네.
네.
어, 선생님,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예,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자, 감자요? 네, 네. 감, 네, 네.
네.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어, 아이들이 꼭 이걸 보고, 어, 좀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우, 네네.
그리고 혹시 그러면 선생님 뭐 첫 부임하셨는데, 선생님 학교 학생들한테 할 말 있으면은, 예, 해주세요.
아, 어, 아, 가까이 가서.
예, 가까이 가셔도 됩니다. 네.
얘들아, 선생님 방송 탔어. 어, 요즘 빨리 나오래. 가야 돼, 이제. 우리 또 학교에서 보자.
<laughs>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어. 네, 우리 이제 밥 먹으러 갑시다. 네, 배고파요.
컷.
아, 이걸 왜 치는 거야? 여기를 봐야 되는군요.
네, 그죠. 여기를 봐줘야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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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번 출구 쪽에 나오면 바로 그 축구 치는데, 축구 차는 곳 있어요.
뒤쪽.
그 맞은편 건너편이에요.
맞은편.
건너편. 아파트 큰 거 보이죠, 쌤? 건너편에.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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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우리 유튜버 촬영하고 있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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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돌아, 돌아, 절로, 절로, 절로. 직진, 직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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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어, 돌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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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서.
아, 돌아서 풋살장 돌아야 돼. 네. 저희는 이제.
안녕하세요.